네, 안녕하십니까. 에이빙 is back. MWC 공식 미디어였는데 코로나 이후로 못 왔습니다. 근데 다시 왔어요. 네, 오늘 제가 만나볼 분은 KMS 파트너스의 김종대 대표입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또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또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laughs>
MWC는 몇 번째 나오시는 거예요?
올해로 저희가 네 번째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때 나오시면 좀 성과가 있으시나요? 아까 말씀하신 제일 인기 있다고.
성과는 저희가 아마 코트라 직원분들도 인정하는데 저희 코트라의 부스 중에서 제일 인기 있는 부스라고 공식적으로 오늘 아침에도 여기 이제 관련자분이 아, 여기 KMS는 올 때마다 항상 제일 인기 있는 부스라서 자기가 항상 기억이 남는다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laughs>
그러셨구나. 네, 일단은 MWC가 이제 모바일 쪽이긴 하지만 KMS 파트너스에서 이번에 어떤 제품 기술 가지고 나왔는지 소개 한번 해주시죠.
기본적으로 이제 빔 프로젝터가 메인이고요.
네.
물론 이 빔 프로젝터만 저희가 약 한 12년 정도 계속 개발을 했었고, 특별하게 지금 요번에 이제 MW에서 선보이는 제품은 AI 모듈이 지금 적용된 빔 프로젝터입니다.
11년.
그래서 이 AI 모듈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그 프로젝터가 그 매뉴얼 포커스라든지 수동으로 다 조작해야 된 거를 저희가 이제 보시면 오토로 다 지금 맞춰줍니다.
자동으로.
포커싱이라든지 keystone이 다. 예. 그래서 어느 각도라든지 어떤 형태대로 놓더라도 예, 자동으로 지금 다 스퀘어가 다 맞춰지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네.
또 하나는 저희가 그 기술 특허를 저희가 현재 가지고 있는 건데 내부 설계에 대한 부분이 저희가 특허를 지금 기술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정 시간 동안 오랫동안 하루 종일 이거를 재생을 플레이 하더라도 일단은 열이 지금 발생이 되지 않습니다.
네. 안 좋고.
네.
열이 안 나네요?
네네네. 실제로 내부 온도가 약 한 60에서 70도까지 상승이 되는데, 네, 실제로는.
네. 실제로는.
그거를 지금 쿨링 시스템 자체를 저희가 특별화된 설계를 통해서 소음도 줄이고요.
네.
그 다음에 발열도 줄인 기술을 저희가 적용을 한 제품들입니다. 네.
AI 적용된 프로젝트가 많이 있나요?
저희가 알기로는 이 미니빔 프로젝터 중에는 저희가 아마 최초일 겁니다.
최초.
예, 예.
그래서 인기가 많으신가?
대부분 <laughs> 큰 프로젝터는 이런 센서가 들어가 있는 포커싱이나 keystone 되는 제품들이 있는데 이런 작은 공간에 그 기술력을 집어넣기는 사실 쉽지는 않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아마 전 세계 글로벌 기업들도 이 소형 빔 프로젝터에 이 기술을 넣은 거는 없을 겁니다. 네.
혹시 이게 몇 년 되셨나요? 소형 프로젝트.
빔 프로젝터만 지금 한 13년 됐습니다.
13년.
<laughs>
대표님, 그리고 보니까 프로젝트 말고 여기 뭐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요것도 요번에 좀 중요한, 네, 한번 소개해 주실래요? 이쪽으로 오시죠.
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뭐 기존에 저희가 많이 보셨던 거하고 사실 좀 비슷한데, 이 불투명 필름지라고 그래서 평상시에는 그냥 투명하게 유리처럼 사용을 하시다가 혹시라도 프라이버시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스크린이 필요하시다 그러면 스위치를 on을 해주시면 이렇게 스크린 대용으로 쓰실 수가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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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선명하네요, 되게.
네, 저희가 이 자체를 기존에 아마 불투명 필름 자체가 그 기능성으로만 이제 원래 있었다 그러면 저희는 불투명 스크린에 불투명한 필름에 그 프로젝터를 투과를 하더라도 빛이 번지지 않는 그 기술을 같이 적용을 한 겁니다.
네. 아, 이게 실질적으로는 타겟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일단 타겟 시장 보는 거는 아파트나 주택에 이제 빌트인 형태대로 들어가는 형태와 그 다음에 특히나 이제 캠핑카에서 보통 보면은 야외에 앉았을 때에도 이 불투명 스크린에서 내부에서 프로젝터를 쏴주게 되면 스크린 대용으로도 이용할 수 있게끔 지금 고안은 됐고요.
네, 네. 네. 아,
사용처에 대한 부분은 뭐 그 집안의 가정집이나 아니면 예, 원룸 아파트나, 네, 맞습니다.
아파트 같은데 파티션 개념. 아, 그럼 사실 적용할 수 있는 게 되게 많겠네요, 그렇게 따지면.
그래서 네네네네. 그래서 평상시에는 약간 좀 개방감 때문에 이렇게 투명하게 놨다가요.
아, 넓게 보이게.
예.
네.
그 다음에 내가 이제 필요에 의해서 영화를 보거나 아니면 나의 이렇게 프라이빗한 그런 공간을 보여주기 시작하 그러면 이렇게 불투명 모드로 놓게 되면 다용도로 좀 쓸 수가 있죠.
아, 이번에 이제 MWC 나오셨는데 마지막으로 좀 타겟 고객군 이름을 얘기하셔도 됩니다.
네. 저희가 일단은
만나고 싶은? 네.
유럽 쪽에는 저희가 이제 MWC 4년째 지금 계속 참석하고 있고요.
네. 네.
물론 다른 해외 전시회도 계속 가고 있지만 사실 그동안 저희가 샘플 오더라든지 예, 그런 부분들은 상당히 좀 많이 좀 이루어졌었어요.
네, 네, 네.
근데 아직까지는 이제 메인 오더에 대한 부분이 좀 부족하긴 한데, 저희가 이제 타겟으로 하는 거는 유럽 쪽에 이제 진정하게 이제 파트너십을 가지고 같이 유통이나 책임지고 할 수 있는 그런 파트너들을 좀 찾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그래서 대기업군도 상관없고요, 사실. <laughs> 예, 좀 다양하게 좀 만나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일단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라고, 한국 가서 또 저희 존에서 한번 데모도 하시고 같이 한번 또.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조만간에 한번 또 좋은 자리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MWC
KMS 파트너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